디지털 기술은 이미 우리 생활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더욱 인공지능과 로봇, 소셜미디어와 함께 살아갈 것입니다.
인공지능과 디지털 기술은 편리함과 함께 새로운 그늘도 드리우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침해, 사이버 괴롭힘, 여론 왜곡 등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자동화는 효율을 높였지만 일자리와 직업은 전에 없이 불안해졌습니다. 차별과 양극화 현상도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을 설계하고 통제하는 열쇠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더 나은 방향으로 기술을 이끌 수 있습니다. 기획과 개발에서 사람 중심으로 생각하는 사람 친화적인 기술이 필요합니다.
디지털의 영향력에 걸맞은 사회적 책임에 대한 목소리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영향력과 책임을 함께 고려할 때 기업도 지속적인 혁신과 발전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람과 디지털 포럼은 디지털 세상의 사회적 문제들을 논의하고 더 나은 세상으로 가기 위한 지혜를 모으는 국제 포럼입니다.